나이키 역시 상표 사용료로 최대 십일 퍼센트, 국제 마케팅 비용으로 최대 팔 퍼센트를 본사에 지급해왔습니다.
It's like when you look at a piece of art.
그런데 이천십이 년부터는 이런 비용이 매출에서 얼마나 차지하는지 전혀 알 길이 없습니다.
The newer versions, but
매출과 경영정보 등을 외부에 공개하지 않는 유한회사로 전환했기 때문입니다.
유한회사는 원래는 주로 아는 사람들끼리 그냥 사적으로 사업을 할 경우에 적합한 형태이거든요. 그래서 경영정보를 많이 공개하지 않아도 됩니다. 큰 기업들은 주식회사 형태로 이 사업을 많이 하죠. 그런데 주식회사 제도의 불편함은 경영 내역을 상당 부분 공개를 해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. 그걸 다 피하기 위해서 유한회사로 법인격을 바꾸, 저 형태를 바꾼 거죠.